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제공의 해외 박물관 오디오 가이드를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장소는 세계에서 가장 작지만 강력한 나라인 바티칸에 위치한 바티칸 박물관입니다. 바티칸은 크게 바티칸 박물관, 피나코테카, 성베드로 성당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너무나도 많은 예술작품들과 종교적 가치를 지닌 예술품들이 즐비하여 세 곳을 각각 준비하였습니다. 여행객 여러분의 방문 일정에 따라 필요한 지역의 오디오 가이드를 각각 다운받아 오디오 기기에 저장 후 함께 제공되는 지도 혹은 리스트를 보시며 필요한 음원 정보를 재생하시면 됩니다. 현지의 해외 대여나 복원 등의 이유로 전시가 일시적으로 중지되어 있는 작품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가이드 투어는 주요 조각 작품과 회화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바티칸 박물관입니다. 교황님들의 수집품과 당시 유력 가문의 기증품, 전쟁의 전리품 등 전 세계에서 모인 진귀한 예술품들이 모여있는 장소로 유럽 예술을 알아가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물관의 입구를 통과해 우선 회화관인 피나코테카를 관람 후 솔방울 정원부터 시작하여 시스티나 예배당까지 바티칸 박물관을 관람 후 성베드로 광장을 통해 성베드로 대성당을 이용하시거나 시기에 따라 성베드로 성당, 피나코테카, 바티칸 박물관 순서를 이용하시길 바라며 각각의 지역은 준비되어 있는 오디오 가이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장 성스럽고 가치 있는 예술품들이 가득한 바티칸 박물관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